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장의열전. 사람 됨됨이는 그 주위 사람이 제대로 안다. 진진은 유세하는 사람이다. 장의와 함께 진나라 혜왕을 섬겨 모두 중요한 인물이 되어서 임금의 총애를 다투었다. 장의는 진나라 왕에게 진진을 헐뜯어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진진이 많은 예물을 가지고 진나라와 초나라 사이에 사신으로 다니는 것은 두 나라의 수교를 위해서입니다. 지금 초나라가 진나라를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진진을 극진하게 대우하는 것은 진진이 자신의 영리를 우선시하고 왕을 위하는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진진은 진나라를 떠나 초나라로 가려고 합니다. 왕께서는 어째서 그 이유를 묻지 않으십니까? 진나라 왕은 진진에게 이렇게 물었다. 과인이 들으니 그대는 진나라를 떠나 초나라로 가려고 한다는데 그것이 정말이요? 진진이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진나라 왕이 말했다. 장의의 말이 정말로 옳구나. 그러자 진진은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그것은 장의만이 아니라 길 가는 사람도 다 압니다. 예전에 오자서는 그 임금에게 충성하였기 때문에 온 천하가 그를 자기 신하로 삼으려고 서로 다투었고, 정삼은 자기 부모에게 효도하였기 때문에 온 천하를 그를 자, 자식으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노비가 그 마을을 벗어나기 전에 팔리면 좋은 노비입니다. 소박 맞고 쫓겨온 여자가 그 마을에서 다시 결혼한다면 좋은 아내입니다. 지금 신이 자기 임금에게 충성스럽지 않다면 초나라도 어떻게 신을 충성스럽다고 여기겠습니까? 충성을 다해도 버림받으려 하는데 신이 초나라로 가지 않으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혜왕은 그 말을 옳다고 여기고 그 뒤부터 그를 잘 대우하였다.